사랑도 받고, 그게 바로 인생길이다 마음 비우고 욕심 버리고, 그것도 한인생길 었지. 바람아, 구름아, 저세월을 원망도 했지. 친고만하면술한잔 사고 노래하고 춤도 저보게 해. 어제 해도 청춘 오늘길도 청춘 우리는 바로 청춘기인세1 2 3 4 5 6 7 8 9 1 0 1 1 1 2 1 3 토인생케야 사랑아 이생아 내가 서용이겠니 예쁜 옷 입고 여행도 하고 우린 바로 청축기 인생 우린 바로 청축기 우리 청춘 인생에서 더도 말고 별도 막 여기서 빵묶어 놓고 싶.